안녕하십니까. 다찾아 누수티비입니다. 오늘 시청자분들께 소개해드릴 영상의 주제는 막힌 세면기를 어떻게 뚫고 청소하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욕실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부분이 세면기인 만큼 조금 사용하다 보면 막혀서 물이 내려가지 않는 경험 누구나 해 보셨을 것입니다. 이럴 경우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하수구 뚫는 업체를 부르시나요? 아니면은 배수구를 새 제품으로 교체하시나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영상의 내용을 보시면 어떠한 공구 없이 맨손으로 물이 잘 내려가게 배수구를 뚫고 배수구를 깨끗이 청소하는 방법을 배우실 수 있을 것입니다. 계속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어, 작업에 앞서 가지고 일단은 어, 세면기 배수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세면기 어, 위쪽에 설치되어 있는 부분을 폽업이라고 하고 아래쪽에는 어, 트랩이라고 하는데 어, 그 종류를 잠깐 살펴보시겠습니다. 일단은 보통 이, 예, 이 봉으로 설치된 봉으로 눌러서 작동을 시키는 요거는 폽업인데 수동 방식입니다. 어, 그리고 요거는 원터치식으로 이걸 중간에 부분을 눌러서 한번 누를 때마다 어, 물이 여기 잠겼다 열렸다 물이 내려갔다 어, 받쳐졌다 그렇게 작동을 시키는 거고, 그리고 어, 밑에 트랩 부분은 어, 물이 밑으로 일자로 내려가냐 아니면은 벽으로 내려가냐, 배관이 바닥으로 됐는 데는 어, 요런 요거는 S자, S자 모양이라 해서 S트랩, 그리고 요거는 I트랩, 요런 종류는 바닥 배관으로 됐는데 설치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 요거는 일, 어, P트랩이라고 하는데 요것도 이제 같은 P트랩인데 자바라식으로 늘어, 길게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리고 요것은 배관이 물이 빠지는 하수구 배관이 벽으로 나 있는 경우에는 요 P트랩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어, 폽업과 음, 트랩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어, 설치하고 그리고 청소해 주는 방식은 똑같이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찾아의
누수 이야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어, 청소를 하기 때문에 복장을 편안하게 좀 입었으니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 이제 세면기에다가 물을 받으면은 물이 이런 식으로 잘 내려가지 않습니다. 어, 그럴 경우에는 일단은 폽업 부분을 먼저 청소하시는데, 폽업, 자동 폽업은 위쪽이, 어, 누르는 부분이 요, 그냥 이렇게 쑥 당기면은 뽑힙니다. 어, 요렇게 청소하라, 에, 뽑아 주시면은 속에 이렇게 머리카락이나 이물질이 껴져 있는 게 보입니다. 이 부분을 일단은 일 차적으로 청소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수도나 수돗물을 이용해서 청소를 하겠습니다. 집에 쓰시다가, 어, 버린 칫솔을 이용해서 청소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공간이 좁아서 여기 지금 철사를 이용해서 안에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은 깨끗하게 청소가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요 안쪽에도 지금 이물질 같은 게, 머리카락 같은 게 걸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칫솔 이용해서 청소를 해주시고 걸린 머리카락은 위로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폽업 청소는 끝났고 밑에 부분에 여기 이제 여기 저희들 같은 경우는 여기 아이트랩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아이트랩을 윗부분을 이렇게 캡을 풀고 밑으로 이렇게 뽑아 주시면 됩니다. 여기, 어, 걸려 있는 고무는 제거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트랩 부분에 물을 한번 쭉 내려 보시면서 솔 같은 걸로 이렇게 속에 배관 사이에 배관 속에 물때 같은 게 껴져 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틀어서 물을 틀어 놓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청소를 하시면은 깨끗하게 제거가 됩니다. 수압에 의해서 물을 이렇게 내리시면은 쫙 뽑아져 내려갑니다. 그리고 요 부분은, 요 부분을 트랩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풀어보면은 속에 망으로 이렇게 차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 보면은 물이, 어, 물을, 어, 사용하시다 보면은 요 부분에는 항상 물이 차 있고 냄새가 위로 올라오지 못하게 요 부분이 하나의, 어, 냄새를, 어, 잡아주는 트랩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요거를 트랩이라고 하는 것이고, 요 부분이, 요 부분에, 어, 이물질이 많이 낄 수가 있는데 머리카락이나 요 부분을 처음에 설치를 안 하시면은 머리카락이나 이물질이 바로 하수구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하수구 막힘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어, 설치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요 부분도 솔을 이용해서 칫솔 같은 거를 이용해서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시고, 그리고 이 안쪽에도 솔로 한번 문질러 주시고 이 부분을 칫솔로 이렇게 청소를 해주시면은 속에 있는 이물질이 제거가 됩니다. 어, 오늘 영상은, 어, 하수구를 청소를 하기 때문에 조금 지저분한, 어, 그런 화면이 많이 보이는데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물을 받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청소를 하시면은 깨끗하게 청소가 되겠고, 다시 원래대로 조립을 하겠습니다. 어, 트랩을 설치를 해주시고, 그리고 폽업 부분도 요거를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작동도 원활하게 되고 깨끗하게 청소가 됐습니다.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어, 청소를 하고 나니 이렇게 물이 시원하게 잘 내려갑니다. 청소가 아주 깨끗하게 잘 되었습니다. 오늘은 세면기에 설치된 폽업과 트랩에 이물질이 끼어 물이 잘 내려가지 않을 때 공구 없이 맨손으로 깨끗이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세면기가 막혀서 고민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유익한 정보가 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더 알차고 유익한 내용을 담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고 종 모양의 버튼을 누르시면은 최신 정보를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찾아 누수티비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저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이쪽은 저의 추천 동영상이고 이쪽은 저의 구독 버튼입니다. 누르셔서 앞으로 좋은 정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